난리 났어.
아유.
살림.
할아버지.
아유, 좋겠어요.
좋다 좋다.
너무 좋다.
Ya udah.
살림.
할머니.
할머니.
할머니. 아유.
아이고, 많이 보고 싶었구나.
모아나가 애교가 많아.
음.
나랑 씨는 뭐 거의 도착하자마자 뻗었겠는데?
바로 쓰러져가지고.
어.
여기가 나낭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집이에요.
저기서 어떻게 발리까지 갔을까?
아무것도 없어요.
아무것도 없어요.
편의점 같은 데 갈래도 한 스쿠터 타고 십 분 정도 가야 되는 엄청 외진 곳이거든요.
아, 그래요?
야, 진짜 시골인가 보다.
거실이 여기에 있고
음.
여기는 마당.
어디 가시는 거지?
뭐지?
모아나 할아버지, 시아버지는 닭 키우는 게 취미시거든요.
이야. 애완닭.
신기하네.
와, 닭이 엄청 크네. 쌈 저렇게 생겼다.
정말 멋있다.
쫙 뻗어가지고.
어, 특이하네.
그리고 여기는 부엌.
아.
부엌이에요.
야외 부엌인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지금은 이제 가스레인지가 있잖아요. 근데 음. 처음에 십일 년 전에 왔을 때는 물은 여기 우물.
어, 우물.
여기 우물이거든요.
네,
지금은 이제 막아놨는데 우물로 물을 길어갖고 가스가 없어서 여기서 아궁이에서 불을 펴갖고 밥을 지어주셨어요.
너무 신기하다.
진짜 옛날식으로.
그래서 들어가면 집 안이.
미싱도 있네, 미싱.
야, 저 옛날 재봉틀.
미싱.
우와.
재봉틀 옛날 건데.
제가 처음에 자와 왔을 때 타임머신을 타고 백 년 전 민속촌으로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
아, <laughs> 그랬겠다.
그렇겠어요.
뭘 하려나?
어, 뭐지?
Bu, sepunten, Bu. Sepurane sing akeh, lek ono salah.
지금 명절이죠. 네.
그렇지.
Minta mohon maaf lahir batin. Ya.
어?
이렇게 르바란 아침이면 가족에게 사과의 인사를 하는데요.
와.
이 인사말은 이미 행한 잘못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는 참회의 인사입니다.
어, 신기하다.
또한 한국의 세뱃돈과 같이 이슬람 명절인 르바란에도 아랫사람에게 인사를 받으면 어른들이 작은 봉투에 돈을 주는 문화가 있습니다.
한국이랑 좀 비슷하다. 아침 명절 뭐 이렇게 세배하고 뭐, 예.
다 모여서.
Salim dulu.
아이고.
Salim dulu.
뭘까요?
뭐야? 뭐야?
아, 이제 한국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.
잘했다.
음, 진짜 용돈을 받네.
받는 건 빨리빨리 챙겨야지.
엄마 드려라.
어디다 줄 거야? 엄마한테 줄 거야?
야, 저거는 아빠 줘야 된다. 아빠 힘들다.
엄마지, 엄마.
과연 그녀의 결정은?
한 개 엄마.
어, 한 개 엄마.
어, 고마워.
아, 넘어갔어요.
한 개는 엄마.
현명하다.
아, 하나 아빠?
한 개 아빠 줘야지.
어, 고마워.
아빠?
하나는 뭐 하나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?
에이, 설마.
과연 그녀의 다시 한번 선택은?
하나 거야.
어, 왜 그러는 거예요? 왜 엄마만 한테만 잘해주지?
그래, 항상 그래.
엄마가 밥 차려주니까. 난앙의 할머니.
할머니들의 저 가지는 주머니가 되게 깊숙이 들어가 있어. 한참 들어가가지고 빼내. 그럼 뭐 막 천 원짜리 나오고 막 그러잖아.
아, 그렇죠.
Sebenarnya sini pakai 이거.
Ini mama.
이렇게.
아, 그게 돈 맛인데.
야, 이 딱 잖아.
안 해, 벌써. 세 살에.
뭐 하나 벌써 돈 맛을 알아버렸구나.